만약 당신에게 왕관과 사랑, 이 둘 중 하나만 선택해야 한다면 무엇을 택하시겠습니까? 한 남자의 선택이 거대한 제국의 운명을 송두리째 뒤흔들었습니다. 여기 모든 것을 가졌지만 단 하나의 사랑을 위해 모든 것을 버린 한 남자가 있습니다. 왕관을 포기하고 사랑을 택한 남자, 그리고 그 뜨거웠던 사랑이 남긴 지울 수 없는 깊은 상처들. 이 이야기는 단순한 로맨스 드라마가 아닙니다. 한 개인의 선택이 국가와 사회에 얼마나 거대한 파장을 일으켰는지, 그리고 그 거센 파도 속에서 남겨진 이들이 어떻게 상처를 극복하고 새로운 길을 찾아 나섰는지에 대한 깊이 있는 역사적 통찰이죠. 1930년대의 영국, 세상의 중심이었던 대영제국은 화려한 사교계 파티들로 밤을 밝혔습니다. 그 중심에는 언제나 영국 왕위 계승 서열 1위, 왕세자 에드워드가 있었죠. 그는 훤칠한 외모와 자유분방한 태도로 대중의 엄청난 인기를 누렸지만 어딘가 모르게 왕실의 답답한 규율에 지쳐 보이는 남자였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한 사교 파티에서 그의 시선이 한 여성에게 멎었습니다. 그녀의 이름은 월리스 심슨. 미국 출신의 그녀는 이미 한 번의 이혼 경험이 있는 유부녀였어요. 당시 기준으로 그녀는 전형적인 미인이라고 할 수는 없었지만 그 누구보다 당당했고 재치 있는 입담으로 주변을 사로잡는 특별한 매력을 지니고 있었거든요. 에드워드 왕세자는 그녀의 거침없는 솔직함과 지적인 대화에 순식간에 매료되었습니다. 틀에 박힌 영국 귀족 여성들과는 완전히 다른 존재였던 거죠. 두 사람의 만남은 곧 급속도로 깊어졌습니다. 처음에는 여러 사람이 함께하는 자리에서 대화를 나누었지만 얼마 지나지 않아 둘만의 은밀한 만남이 시작되었습니다. 런던 외곽의 한적한 저택에서 비밀스러운 오후를 보내거나 아무도 모르는 작은 레스토랑에서 저녁 식사를 함께했죠. 왕세자와 이혼 경력이 있는 미국인 유부녀의 관계. 당시 영국의 엄격한 도덕적 잣대로는 결코 용납될 수 없는 일이었습니다. 언론은 아직 대놓고 보도하지는 않았지만 그들의 카메라 렌즈는 조용히 그리고 집요하게 두 사람의 뒤를 쫓기 시작했습니다. 사회 전체가 이 아슬아슬한 관계를 숨죽여 지켜보는 듯한 은밀한 긴장감이 영국 전역을 감돌고 있었습니다. 시간이 흐르고 1936년 1월 아버지 조지 5세가 세상을 떠나면서 에드워드는 마침내 영국의 새로운 왕 에드워드 8세로 즉위하게 됩니다. 이제 그는 대영제국과 수많은 식민지를 다스리는 군주이자 영국 국교회의 수장이 된 것입니다. 왕궁은 새로운 왕의 대관식을 준비하며 분주했지만 에드워드 8세의 마음속에는 폭풍이 몰아치고 있었습니다. 왕으로서 짊어져야 할 막중한 의무와 책임, 그리고 월리스 심슨을 향한 주체할 수 없는 사랑 사이에서 그는 매일 밤 잠 못 이루며 고뇌했죠. 그는 월리스와 결혼하기를 원했고 그녀를 왕비로 맞이하고 싶어 했습니다. 하지만 그의 바람은 거대한 벽에 부딪혔습니다. 총리와 의회, 그리고 영국 성공회는 결코 이 결혼을 승인할 수 없다는 입장을 분명히 했습니다. 이혼한 여성, 그것도 두 번이나 이혼한 여성을 국왕의 배우자이자 미래의 왕비로 받아들이는 것은 국가의 근간을 흔드는 일이라고 여겼기 때문이죠.
회의실에서는 매일같이 격렬한 논쟁이 벌어졌습니다. 총리는 왕에게 국가의 전통과 안정을 지켜달라 간청했고, 왕은 자신의 사적인 행복을 존중해달라고 맞섰습니다. 하지만 여론 역시 냉담했습니다. 국민들은 자신들의 왕이 정체 모를 미국인 여성에게 빠져 국정을 소홀히 한다고 비난하기 시작했죠. 사방이 적으로 둘러싸인 듯한 압박감 속에서 그는 결국 피할 수 없는 선택의 기로에 서게 됩니다. 그리고 마침내 그는 역사상 가장 충격적인 결정을 내립니다. 1936년 12월 11일 에드워드 8세는 라디오 마이크 앞에 앉았습니다. 그리고 떨리는 목소리로 사랑하는 여인의 도움과 지지 없이는 왕으로서의 의무를 다할 수 없기에 왕위를 포기하겠다는 충격적인 선언을 하죠. 그의 퇴위 연설은 라디오 전파를 타고 영국 전역으로 그리고 전 세계로 울려 퍼졌습니다. 거리에 모여 라디오를 듣던 영국 국민들은 충격과 혼란에 빠졌습니다. 한 남자의 사랑이 한 나라의 역사를 뒤바꾼 순간이었습니다. 에드워드의 선택은 그와 월리스 두 사람만의 이야기가 아니었습니다. 그가 떠난 자리에 남겨진 사람들에게는 깊고 쓰라린 상처가 새겨졌습니다. 가장 큰 고통을 겪은 사람은 바로 그의 동생 알버트 왕자였습니다. 평생 형의 그늘 아래서 조용한 삶을 살기 원했던 그는 하루아침에 조지 6세라는 이름으로 왕위에 올라야만 했죠. 대중 앞에 서는 것을 두려워했고 심한 말더듬 증상까지 있던 그에게 왕관의 무게는 감당하기 힘든 짐이었습니다. 그의 곁을 지키던 엘리자베스 왕비는 갑작스러운 운명에 불안해하는 남편을 격려하며 무너진 왕실을 다시 일으켜 세우기 위해 고군분투해야 했습니다. 형의 무책임한 선택에 대한 배신감과 원망, 그리고 자신에게 주어진 운명에 대한 두려움이 조지 6세의 어깨를 무겁게 짓눌렀습니다. 왕실의 위신은 땅에 떨어졌고 국가적 혼란은 극에 달했습니다. 국민들은 왕을 사랑 때문에 버린 에드워드에게 분노했고 그 분노의 화살은 고스란히 월리스 심슨에게 향했습니다. 그녀는 왕을 유혹해 나라를 혼란에 빠뜨린 사악한 요부로 낙인 찍혔고 평생 대중의 비난과 사회적 냉대를 견뎌내야만 했죠. 신문에는 그녀를 조롱하는 캐리커처가 매일같이 실렸고 사람들은 그녀의 이름을 저주처럼 내뱉었습니다. 한편 유럽 대륙에는 전쟁의 그림자가 드리우고 있었습니다. 국가적 위기가 코앞에 닥친 상황에서 영국은 리더십의 공백이라는 최악의 상황을 맞이한 것입니다. 왕실의 엄숙했던 분위기는 깊은 상처와 불신, 그리고 불확실한 미래에 대한 불안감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하지만 상처는 새로운 성장의 씨앗이 되기도 합니다. 갑작스럽게 왕이 된 조지 6세는 자신의 약점을 극복하고 국민의 신뢰를 되찾기 위해 피나는 노력을 시작했습니다. 그는 자신을 헌신적으로 지지하는 아내 엘리자베스 왕비와 함께 무너진 왕실의 권위를 바로 세우는 일에 온 힘을 쏟았죠. 그리고 곧 제2차 세계대전이라는 거대한 시련이 닥쳤습니다. 독일의 폭격으로 런던이 불바다가 되었을 때 많은 이들이 왕실 가족이 안전한 곳으로 피신할 것이라 예상했습니다. 하지만 조지 6세와 엘리자베스 왕비는 단호히 런던에 남았습니다.
그들은 폭격으로 폐허가 된 거리를 직접 걸으며 집을 잃은 국민들을 위로하고 병원을 찾아 부상자들의 손을 잡아주었습니다. 국민과 함께 고통을 나누는 왕과 왕비의 모습은 절망에 빠진 영국인들에게 큰 용기와 희망을 주었습니다. 특히 조지 6세는 자신의 가장 큰 약점이었던 말더듬을 극복하고 라디오 연설을 통해 국민들을 독려했습니다. 진심이 담긴 그의 목소리는 전쟁의 공포에 떨던 사람들의 마음을 하나로 묶어주는 구심점이 되었죠. 한편 어린 엘리자베스 공주 또한 전쟁 속에서 성장하며 미래의 여왕으로서 책임감을 배워나갔습니다. 그녀는 군복을 입고 직접 군용 트럭을 수리하는 등 국민과 함께하려는 왕실의 의지를 몸소 보여주었죠. 마침내 전쟁이 끝나고 승리를 맞았을 때 버킹엄 궁전 발코니에 선 왕실 가족을 향해 환호하는 국민들의 모습은 금지된 사랑이 남긴 상처가 치유되고 왕실이 국민의 굳건한 신뢰를 되찾았음을 보여주는 감동적인 장면이었습니다. 이야기의 정점은 아마도 조지 6세가 절박한 전쟁의 한가운데서 자신의 모든 두려움을 이겨내고 국민을 향해 진심을 담은 연설을 하는 그 순간일 겁니다. 그의 연설은 완벽하지 않았을지 모릅니다. 하지만 그 속에는 국가와 국민을 향한 진정한 헌신과 책임감이 담겨 있었고, 바로 그 진심이 국민의 마음을 움직여 흩어졌던 신뢰를 다시 하나로 모았습니다. 진정한 리더십은 화려한 재능이나 개인의 욕망을 넘어 공동체를 위해 자신을 희생하고 헌신하는 마음에서 비롯된다는 것을 역사는 보여주고 있습니다. 한 번의 비극적인 선택이 남긴 깊은 상처도 결국에는 더 큰 시련을 이겨내고 더 단단하게 성장하는 밑거름이 될 수 있었던 거죠. 에드워드 8세의 선택은 오늘날 우리에게도 깊은 질문을 던집니다. 개인의 행복과 공동체에 대한 책임 사이에서 우리는 어떤 가치를 우선해야 할까요? 역사의 아이러니는 만약 에드워드 8세가 왕위를 버리지 않았다면 영국 역사상 가장 오랜 기간 재위하며 국민의 사랑을 받았던 엘리자베스 2세 여왕의 위대한 역사는 시작되지 않았을 것이라는 점입니다. 한 사람의 선택이라는 작은 파동이 때로는 역사의 거대한 흐름을 만들어내기도 합니다. 만약 당신이 그와 같은 선택의 기로에 놓였다면 어떤 길을 걸었을까요? 오늘 이야기가 흥미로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관심은 더 깊이 있는 역사 이야기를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